송해 선생님, 저 용식입니다. 47년 전에 저를 코미디언으로 만들어주신 선생님이시고 스승님이시고 이제 송해 선생님을 보내드리려고 왔습니다. 평소에 선생님께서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많은 후배들이 그리고 지인들이 이 새벽에 모두 선생님 영정 앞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에 슬픔과 아쉬움을 남기시고 뭐가 그리 바쁘시다고 이제 떠나려고 하십니까? 항상 먼저 하늘나라로 간 후배들의 장례식장에 들어오시면 그 영정을 어루만지시면서 못된 놈이라고, 나보다 먼저 갔다고 그렇게 혼내시더니 이 새벽에 우리와 이별을 하시려고 합니다. 이제 수많은 수많은 별들이 떠있는 천국에 가셔서 그렇게 형이라고 부르시던 구봉서 선생님도 만나시고 이주일 선배님도 만나서 우리 후배들도 잘 있다고 안부 좀 전해주십시오. 이곳에선 전국 노래자랑을 많은 사랑과 힘차게 외쳤지만 이제 수많은 별들 앞에서 전국 노래자랑을 외쳐주세요. 저 멋진 훈장 살아계셨을 때 목에 걸었으면 얼마나 우리가 박수를 쳐드렸을까. 이제 선생님이 그리울 때는 낙월성가 그 집 국밥집을 돌려서 선생님을 기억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언제나 앉으시던 그 의자가 이제 우리 모두의 의자가 됐습니다. 천국에서 편히 쉬십시오. 그리고 아드님과 사모님과 반갑게 만나서 이젠 아프지 마시고 편히 쉬십시오. 우리나라는 동해, 서해, 남해 그리고 송해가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 비켜주세요. 잠깐만 나오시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